기쁘다 구주 오셨네 온 백성 맞으라. 메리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 탄생을 축하해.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구세주 이 땅에 오셨네. 온 세상에 큰 빛이 비치네. 다 소리 높여 왕의 왕께 찬양. 메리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 탄생을 축하해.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구세주 이 땅에 오셨네. 온 세상에 큰 빛이 비치네. 다 소리 높여 왕의 왕께 영광 돌리세. 영광 나라 천사들이 땅 끝까지 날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구주 나신 전하라. 경배하세 경배하세 나신 왕께 절하세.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구주 오늘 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아기 예수 나셨네. 주를 찬양하여라 울려 퍼진다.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 탄생을 축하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땅에 오셨네. 온 세상에 큰 기쁨 넘치네. 그리스도 탄생하셨다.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 탄생을 축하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땅에 오셨네. 온 세상에 큰 기쁨 넘치네. 그리스도 탄생하셨다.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 탄생을 축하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땅에 오셨네. 온 세상에 큰 기쁨 넘치네. 모두 경배해, 모두 찬양해. 그리스도 나셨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 예수님을 찾아가서 경배를 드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특별히 두 부류의 사람들이 아기 예수님께 특별한 경배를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목자들입니다. 목자들이 그 밤에 양떼를 먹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홀연히 하늘에서 천군 천사들이 나타나서 합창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합창하는 가사가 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런 노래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가장 유명한 찬양이 아닐까 합니다. 천사들이 부른 합창입니다. 천사들의 합창이 울려 퍼진 이 유다의 어느 들녘에 우리도 그 목자들의 심정으로 이 찬양의 소리를 함께 듣고 찬양의 가사에 함께 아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 찬양을 들은 목자들은 기뻐하면서 아기 예수 나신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목자들이 이렇게 서로 의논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할까? 우리가 베들레헴으로 가자. 가서 주께서 천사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알려주셨으니 우리가 직접 그 아기를 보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우리가 직접 보자. 그렇게 의논을 하고 베들레헴으로 당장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마구간 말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사실 마구간에 말밥통 안에 아기가 누워있는 그 초라한 모습을 보고 천사들이 찬양한 것처럼 이 땅의 왕 중의 왕이 탄생하셨다라고 고백하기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왕족 아니라, 왕족이 아니라면 뭐 높은 위치에 있는 고관들의 자식으로 오든지 뭔가 좀 화려한 모습을 기대할 만도 한데, 그런데 예수님의 모습은 마구간의 초라한 말구유에 누여있는 아기였습니다. 그런데 목자들은 그 아기를 배옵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 땅의 왕 중의 왕으로 오신 평화의 왕 구세주 메시아를 우리가 뵙습니다. 목자들은 천사들의 찬양에 아멘하였고 또 자기들이 그렇게 화려한 것만 추구하는 사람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 땅의 화려함에 현혹되지 않았습니다. 가장 낮은 삶을 살던 이 목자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먼저 알아본 것입니다. 헤롯 왕이나 그 헤롯 왕궁의 수많은 귀족들, 예루살렘에 좀 산다 하는 백성들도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다 들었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찾아뵙고 경배를 드리기보다는 소동만 일어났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목자들은 예수님께 갔고 또 그 예수님의 초라한 겉모습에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이분이 그리스도이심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경배를 드렸습니다.
초라한 모습으로 말구유에 누여있는 아기 예수를 구세주로 받아들이고 경배하기 위해서는 우리들에게도 이 목자들과 같은 심정, 겸손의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교만한 사람은 예수님이 찾아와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겸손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겸손의 마음이 꼭 필요합니다. 화려한 것만 찾아다니는 사람은 예수님을 만나지 못합니다. 초라한 아기의 모습 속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을 배울 수 있는 겸손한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아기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은 동방의 박사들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에 나오는 이 동방 박사들에 대한 말씀을 잠깐 살펴봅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이 동방 박사들은 동방이 어느 나라를 말하는지 성경에 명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학자들이 대부분 일치하는 의견은 페르시아 쪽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무튼 그 먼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던 사람들입니다. 그 페르시아까지 이 구약 성경의 예언, 예를 들면 이사야의 예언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씩은 전해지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 사람들도 뭔가 구세주 예언에 대한 것을 알고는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어느 날 별을 보는데 구세주 메시아가 이 땅에 나타날 것을 보여주는 특별하게 반짝이는 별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별을 따라 별이 움직이는 곳으로 우리가 따라가자. 거기에 구세주 메시아가 탄생했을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미지의 여행을 하기로 결단했습니다. 별은 밤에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사람들의, 이분들의 이 여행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낮에는 쉬고 밤에만 움직이는 여행입니다.
별을 따라 이 별이 어디로 갈지 얼마나 갈지도 알 수 없습니다. 혹은 오늘 나타났다가 내일 별이 사라져버리면 이 헛고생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은 믿음을 가지고 이 힘든 여정을 산을 넘고 강을 건너고 골짜기를 지나고 사막을 횡단하면서 또 국경을 통과하면서 그 힘들고 고단한 여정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강도들의 위험도 있었을 것이고 때로는 맹수의 습격도 있었을 것이고, 그러나 이 박사들은 온갖 위협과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뜨거운 열정으로 끝까지 끝까지 별을 따라갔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좋은 교훈을 줍니다. 믿음의 여정은 쉽지만은 않습니다. 반드시 믿음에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어떤 어려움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소망을 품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믿음을 포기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실패의 아픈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실패가 끝이 아님을 알고 있다면 우리를 성장하게 하고 구세주를 만나게 해주는 좋은 과정이 될 것입니다. 실패는 끝이 아닙니다. 우리를 성장하게 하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그러므로 삶의 과정에서 실망하거나 포기해버리는 것은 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소망과 믿음을 붙들고 어렵고 힘든 여정이지만 인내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이 동방에서 온 박사들, 이들의 신념처럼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결국 이 박사들은 별이 멈춰선 그곳에서 아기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다하여 기쁜 마음으로 경배를 드리고 그들이 가지고 온 예물, 보배합에 소중하게 담아온 그 보배합을 열어서 자신들이 가장 아끼는 예물을 한 가지씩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박사들이 이렇게 고생하고 와서 얻은 것은 무엇입니까? 고생고생하고 와서 아기 예수님 뵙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다 드리고 그리고 그냥 돌아갔습니다. 뭘 얻었습니까? 이거 드리려고 그냥 온 겁니까?
세상적으로 보면 굉장히 손해나는 일 같습니다. 뭐 얻어간 거 하나도 없이 그 고생을 하고 와서 예수님께 자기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긴 거 그냥 드리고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이 박사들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만난 이후의 삶이 완전히 달라졌을 것입니다. 구세주를 만나기 전과 후에 삶의 목적이 다를 것이고 삶의 의미가 다를 것이고 살아가는 가치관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의 것이지만 가장 귀한 삶의 의미를 얻어서 돌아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경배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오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그 예수님이 오심을 기뻐하고 경배하고 찬양합니다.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신 그 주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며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하루하루가 거룩하고 가치가 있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탄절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이 예배를 통해서 목자들이 예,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며 깨달았던 그 귀중한 의미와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그 고생길을 와서도 조금도 아깝지 않을 귀한 삶의 의미를 얻은 것처럼 이 예배를 통해 그 귀하고 복된 의미를 발견할 수 있기를. 크리스마스라는 말이 무슨 뜻이죠? 그리스도를 예배한다는 뜻입니다. 마스라는 말이 미사에서 온 말입니다. 천주교에서는 주로 미사라는 말을 씁니다. 예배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날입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우리의 삶의 깊은 의미를 새롭게 깨닫습니다. 이 성탄절의 메시지를 제가 다섯 가지 문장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이 다섯 가지는 작년에도 똑같이 보여드린 것입니다. 당연히 기억입니다. 오늘 또 한 번 따라하고 성탄절마다 이 다섯 가지 성탄절 메시지를 하면 한 십 년 하면 기억이 날 겁니다, 이제.
천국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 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우리가 경배하고 예배하고 성탄의 참된 기쁨을 누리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찬양대의 찬양도 감동적이고 참 은혜롭고 기뻤습니다. 또 오늘 오후에는 교회학교 어린이들이, 또 교회학교 어린이와 청소년과 청년들, 이번에는 우리 교회에서 예배하는 그 몽골 분들까지 함께 연합해서 귀한 순서를 준비했습니다. 이 축하 순서가 하나님께 드리는 경배요, 또 아기 예수님께 바친 예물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증거가 되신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나를 택해 주신 그 크고 놀라운 사랑을 잊지 않고 늘 기억하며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삶이 되게 하시고 주님을 따라 거룩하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탄절의 소망과 평안의 메시지, 기쁨의 메시지를 마음에 굳게 새기고 주님 뜻 따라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